아, 이거 옷 땄어. <laughs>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우리 자리채 이벤트 박살 냈잖아요. 달려봐야겠죠. 이번에 좀 볼 게 많더라고요. 뭐 전설 변신이 뜨는 것도 뜨는 거지만 중요한 거는 이거, 이 자리채의 티켓이 대박이더라고요. 이게 확률인데 일 강 하면은 뭐 각성의 물약, 이거 각성 포인트 오천 주는 거예요. 이거 오십 개니까 오만 주는 거죠, 오만. 그리고 이 강 하면은 영웅 변신이랑 영웅 이제 아가시온 그 선택이고, 삼 강이 대박이야. 강화된 장신구야 이거. 이것도 대박이고요. 이것도 사 강 하면은 아티팩트 성공상자. 아, 이거 영웅 아티팩트 이거 중요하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먼 나라 얘기긴 한데 이게 확률이 이십 퍼센트거든요. 실패를 해도 없어지지 않아요. 대신에 이 주문서의 숫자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이 열 번 안에 끝나야 된다는 건데, 아우 이게 말이 안 돼요. 확률이 미쳤어. 너무 안 돼. 자, 그래서 이번에 받은 자리채 보상으로는 일단은 이거 모든 캐릭터 이거 자리채 티켓 까야겠죠. 일단은 뭐 부계정 같은 경우는 이거 무조건 삼 강을 노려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될 때까지 갈기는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이거겠죠. 뭐 전설 클래스 획득권, 요걸로 이제 신화 도전이 가능하면은 도전을 하는 건데, 일단은 아, 얘 같은 경우에는 전설이 아직 없기 때문에 아마 힘들 것 같아요. 무과금들 같은 경우는 정말 중요하죠. 그것까지 오늘 싹 다 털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요거 마스터 지폰석, 요거는 뭐 필요 없으니까 바로 까고. 자, 마스터 아가시온 바로 갑니다. 여기서도 영웅왕 두 개 빨아줘야 돼. 그렇지, 바로 두 개 떠주죠. 여기서 중요해요. 마스터 클래스 획득권. 이게 내가 지금 이게 있거든요. 내가 지금 전설이 일단 도전이 가능해. 만약에 중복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전설 도전을 해가지고 전설이 나오게 되면은 나 오늘 신화 하나 또 도전할 수 있잖아요. 아티, 어? 뭐야, 아티팩트 빛난다. 아, 아니 나 아티팩트도 너무 쓰레기인 게 이거 보세요. 지금 나 없어. 아, 파랑 색깔이라도 좀 떠줘야 돼 이거 진짜. 아, 내가 지금 그래서 지금 고민이, 다이아가 어차피 있으니까 이거 지금 해자 패키지 있잖아요. 사자왕의 룬 패키지. 나 이거 지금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이거 아티팩트 획득권 많이 줘가지고, 아, 이거 한 개 정도는 살 수 있거든요. 일단은 만다이아가 있기 때문에. 이 젠장한 메이저 아르카나 서클릿이 칠천 다이아까지 안 내려오네요. 자, 나는 사지 않습니다. 칠천 다이아까지 사지 않습니다. 자, 계속해서 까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도전권들은 이거 그냥 희귀 클래스 주는 것들이니까 빠르게 넘어가고요. 자, 우리 전설 클래스를 받아볼까요? 아, 아 레어피어는 이거 컬렉션 아니야? 아, 컬렉인데? 아, 이러면은 도전 못하잖아. 아니, 뭐 컬렉이 좋긴 한데, 아, 난 지금 당장 도전을 하고 싶었다고. 무기 막기? 상태 이상 내성? 더블 확률? 데미지 reduction? 명중 이?
아, 그게 좋게 안 오르는데? 아, 너무 별론데? 아, 내 기대했던 거 너무 이하인데 이거는? 아이 참. 야, 근데 영웅은 잘 떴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전설 뜨고 한 번 더 전설 뜨면은 어떻게 오늘 도전 갑니까? <laughs> 혹시 전설 줄 거니? 아무도 지켜보지 않는 너는 전설이니? 아이. 에이, 전설 도전이나 또 하자. 아, 이거 뭐야? 아, 확률 저거 안 눌렀네. 아, 젠장아. 평화에 타협하는 너는 전설이니? 아, 본캐는 망했어요. 일단 괜찮아요. 아, 근데 다들 막 라그라 막 승격하고 난리 났는데, 아, 나만 이게 안 돼. 아, 괜찮아요. 이게 자리체가 있잖아요. 이거 몇 가지 성공하나 보자고요. 자, 일 실패. 두 번째 도전 실패. 세 번째 도전 실패. 네 번째 도전 실패. 다섯 번째 도전 실패. 여섯 번째 도전 성공이고요. 연타로 갑니까? 일곱 번째 도전 성공입니다. 그러면은 여덟 번째 도전까지 바로 달려줍니까? 깝샷. 아홉 번째 도전 성공. 그렇지. 삼 강까지 왔어요. 사 강까지 가도 나쁘진 않아. 주냐 혹시? 와, 야, 이거 네 개 성공한 것도 대박이거든요? 그냥 삼 강 받을 거 그랬나? 아니, 나, 나 육 장 신구는 내가 필요가 없어가지고. 아, 이거, 아, 축복받은 이잖아 어차피. 다 축복이라서. 아, 근데 이거 사짜리가 영웅 선택권이라서 썩 그렇게 좋진 않거든. 어, 뭐야? 아티팩트 선택 상자인데? 나이스! 아, 근데 이거 기본 아티팩트 주는 거 아니야? 야, 석궁 갖고 와. 나 지금 뭐 있어? 아싸? 나 아티팩트 나 진짜 필요했는데? 내 Imperial Crossbow 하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건 뭐야? Invisible Hunter? Invisible Hunter랑 Imperial Crossbow? 어, 대박이다. Imperial Bow잖아. 자, Quick Fire. Quick Fire 이거 bow네? Quick Fire 사용시 damage reduction 회피 증가? 아이, 별로야. Vampiric Mind. 치명타 적중 또는 적처치 시 일정 확률로 에이치피를 회복시킨다? Imperial Crossbow mastery 맹공. 이건 내가 갖고 있는 거잖아. 그럼 이거 보여야겠네요. Vampiric Mind 치유. Vampiric Mind 없었어요. 갑니다. 나 세졌어요. 어쩌면은 오늘 모든 가챠 중에 이게 제일 대박일 수도 있어요. Vampiric Mind 치유를 배워버립니다. 그렇지. 어, 이게 뜨냐? 대박인데? 어, 그렇지. Vampiric Mind예요. 나 이제 피업 쭉쭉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본캐는 마무리 짓고요. 자, 다음 우리 부캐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매지크 캐논이고요. 자, 빠르게 까보도록 할게요. 제 집본서 기대 안 하고요. 마스터 아가시오 이거 뭐 썩 큰 기대 안 하고요. 마스터 클래스 뭐 썩 큰 기대 안 하고요. 어, 영 두 개는 좋아요. 아티팩트 획득권. 아이, 개쓰레기 떴네. 괜찮습니다. 아직 메인 이벤트가 남았잖아요. 갑니다. 일단은 우리 매지크 캐논 같은 경우는 아, 전설이 이미 있어요. 그리고 도전까지 가능하고요. 근데 여기서 또 뜬다?
예, 신화 두 장 갑니다. 그렇지, 있는 거 나왔어요. 자, 신화 도전 갑니다. 설마 두 번 도전 가능한가? 일단은 짜바리들부터 다 정리하고요. 우리 짜바리들 다 그냥 정리해버리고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전설 가봅니다. 여태까지 십일 퍼센트를 몇 번 실패했잖아. 세 번인가 실패했잖아요. 네 번째는 뜰 거야. 갖고 와 그냥. 심장에 박힌 복수의 칼이 노래를 하면 너는 전설이니? 아깝샷. 괜찮아요. 자, 신화 갑니다. 십 퍼센트입니다. 여태까지 전설 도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몇 번은 실패한지 모르겠어요. 이미 십 퍼센트의 확률로 한 열 번은 실패한 것 같아. 갑니다. Let's go. 우렁찬 할아버지 소리와 아인 하사드 어쩌고 저쩌고 하는 여자의 소리가 들려야 되거든요. 바로 갑니다. 우리 신화 빨아보자고요. 어우, 어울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가자. 떠버려 그냥 그냥 어둠에 매도된 자들이면 전설이잖아. 이. 컬렉이당 왕 컬렉이당 몰라? 무기 막기, 상태 이상 내성, 더블 확률. 아까 오른 거 아니야? Damage reduction. 아니 아까 본캐도 이렇게 올랐는데? 아, 쟤네 아직 아직 한 발 남았잖아요. 얘도 유각세가 내가 알기로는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뭐야? 어, 티셔츠를 왜 안 끼고 있어 씨. 아 뭐야? 아 룬도 안 끼고 있어? 자, 다 육이고. 어 용기의 브로치 오네? 이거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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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이거는 삼 강 도전을 한다는 마인드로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 아티팩트는 나쁘지 않게 있네. 근데 얘는 아티팩트 먹어봤자 낄 수 있는 그 칸이 부족해가지고. 자, 강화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도전! 첫 번째 도전! 실패. 두 번째 도전! 그렇지! 두 번째부터 성공합니다. 세 번째 도전! 실패. 네 번째 도전! 성공! 그렇지! 뭐야? 어? 다섯 번째? 어? 아이 깝샷. 여섯 번째? 음? 어? 성공했어요. 일곱 번째. 음, 아이 깝샷. 아이, 그냥 가, 그냥 갖고 와 임마. 갖고 오라고. 아티팩트 가자. 그렇지. 와, 얘도 사 강이야? 야, 이거 이십 퍼센트 맞아요? 확률? 미쳤는데? 너무 잘 되는데? 자, 얘도 아티팩트 선택 상자 얻었어요. 얘도 세졌습니다. 근데 얘는 어차피 여신의 해변에서 사냥하는 애라서 세질 필요는 없거든요? 아, 일단 뭐 세진 거는 좋은 거니까. Imperial Cannon Mastery 하나 있네. 아, 근데 얘는 다 보호밖에 없어. 어떻게 된 게. Inflame Cannon 사용 시 damage reduction 모든 회피 증가. 배리어 샷 사용 시 대상에게 damage reduction 방어력 증가 버프. 대상에게? 아, 이거 우리 팀한테 주는 거잖아. 필요 없잖아. Inflame Cannon 사용 시 이걸로 해야겠다. Inflame Cannon이 뭐야? 아, 이거 기본 캐논? 뭐야, 이거 기본 버프인데? 기본 버프 사용하면은 더 좋아지게 만든다는 거야? 아, 근데 damage reduction 증가는 너무 별론데? 배리어 샷 사용 시 대상에게 damage reduction 방어력 증가. 아, 나 이거 낄래.
아, 배리어샷 갈래. 아, 몰라. 아, 몰라. 어차피 얘 키우지도 않는 애인데 뭐. 에이, 참. 참. 얘로 말할 것 같으면 굉장히 계륵 같은 캐릭터입니다. 너무 버리고 싶은 캐릭터인데 너무 비싼 가격에 잘못 산 캐릭터라서 이런 젠장을 껴 그냥. 아, 이렇게 된 거. 아, 근데 이거 두 번 연속은 뭐 물론 잘 뜬 거긴 한데 약간 좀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다. 얘는 일단 아가시온이 중요하거든요. 이거 이거 신화를 먹어놓고 지금 융합이 안 돼서 쓰지 못하고 있어요. 전설 아가시온 도전 가능한가? 아, 이것도 안 되네. 아, 저희 이번에 다음 우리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우리 킬로틴 초크 오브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킬로틴 초크 오브인데요. 쟤는 얘가 제가 말했죠. 신화를 얼른 먹어야 돼요. 가지고 있는 전설 하나 있습니다. 신화 도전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도대체 몇 번을 실패한지 모르겠어요. 자린체 이벤트에서 메인 차지하는 건 우리 길로틴 초크 오브였거든요. 나 그래가지고 요즘 얘, 자, 이런 식으로 성체도 다니고 있습니다. 먹으면은 신화 먹으면은 바로 authority 배워야 되니까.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잔잔바리들 다 처리하고요. 마스터 지폰석 필요 없어. 전설 줄 거 아니면은 의미 없어. 자, 마스터 아가시온이고요. 요거 뭐 주냐? 어, 뭐야? 아르곤 수수캐터 나왔는데? 오, 스킬 저항. 뭐야 저거? 오, 평타 데미지 증폭. 야, 이런 식으로 세져요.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야, 무슨 파란색 따위가 이렇게 컬렉이 많아. 자, 마스터 클래스 획득권. 다다다다다다다닥. 아, 어, 이것도 있다. 이건 뭐야? 평타 데미지 reduction, 데미지 reduction 무시, 방어력. 음, 짜잘짜잘하는 게 오르네. 명중 너무 좋지. 자, 갑니다. 얘는 아티팩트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티팩트는 정말 관심도 없고요. 자, 전설 클래스 획득권. 여기서 중복이 나와줘야 돼요. 중복 빨아가지고 그걸로 신화 도전하면 됩니다. 중복이니. 그렇지! 중복입니다. 자, 한 달을 기다려온 메인 이벤트라고 할 수 있죠. 이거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 하나까지 올려가지고 지금 십 퍼센트예요. 나 여태까지 십 퍼센트 지금 다 실패했거든요. 냉정하게 십 퍼센트를 지금 한 여섯 번, 일곱 번 실패했어요. 그러면 여덟 번째는 성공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예? 성공할 거라는 거예요. 성공합니다. 무조건 성공시킬 거예요. 바로 갑니다. 제발 오늘은 메인이라고 할 수 있어. 제발 너가 main eventer야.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최고니까. 넌 베스트야. 할 수 있어. 아하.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제발 갖고 와. 저 신화 갖고 와. 십 퍼센트다. 야, 끝없는 죽음의 축복이야. 어, 어쨌든 뭐 얘도 뭐 이거 하면은 금방 또 도, 조만간 도전 빠르게 한번 할 수 있겠네요. 예. 아, 이게 메인 이벤트였는데 망했네. 아. 어, 뭐야? 클래스 획득권 여섯 장 있는데? 일단 이거 까보, 이거 빠르게 까서 이걸로 영웅 띄우고 전설 띄워가지고 로크 시나 한번 또 도전 가능할지. 진짜. 야, 이거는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하는 거거든요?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언제 준 건지 모르겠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아, 나 순간적으로 라울인 줄 알았어요. 아, 나 라울 목소리만 알고 대사를 몰라가지고. 근데 나는 소리를 안 듣고 지금 게임하고 있거든요. 어? 먼저 신화 인형부터 가볼까? 인형 도전 되나? 잘 뜨는데 잠깐만. 어? 여기서 한 개 띄우고 여기서 한 개 띄우고 아크스톤으로 또 하나 띄우면 되잖아. 하나만 뜨면 돼. 아, 뭐해. 아씨, 아크스톤 딱 이십 개인데 여기서 떠야 되는데? 그럼 신화, 아씨. 아, 이것도 망했네. 나쁜 운을 줬다가 써버렸네. 그러면은 여기서 성공하면 됩니다. 자, 연두색 많이 떠줘야 돼. 연두색도 중요해. 연두색도 중요해. 자, 파랑이 많이 떠줘야 돼요. 파랑이 많이 떠줘야 돼. 어, 자, 파랑색이 여기서 하나 안 뜨면은 아예 시도조차 할 수가 없는데? 어, 그렇지. 어, 깜짝이야. 버저비터 첫 번째 성공. 자, 두 번째 성공 갑니다. 두 개 지르고요. 바로 갑니다. 영웅 갖고 와. 영웅부터 시작이야. 그렇지. 평화에 타협을 했지만 난 실패와 타협하지 않았지. 자, 한 번 더 전설 도전 갑니다. 꾸역꾸역 올라왔어요. 십육 퍼센트고요. 바로 갑니다. 또 대검이냐? 너 설마 끝없는 대결, 대결과 타협하면 뒤진다 진짜. 왕자는 용맹한 자를 위한 자. 아! 자, 일단 오부 망했고요. 아니, 아니지. 아직 오부 망한 거 아니지. 아직 한 발 남았으니까. 아직 이거 남았잖아요. 얘는 악세가 어떻게 되냐? 기억이 안 나네. 자, 악세가 풍용 육이네. 풍용이라, 아, 얘는 육악세를 받아야겠네. 얘는 악세를 받아야 되네. 오케이. 얘는 삼 강까지만 하고 스탑하도록 할게요. 뭐 삼 강이 뜰지 안 뜰지 모르겠는데. 자, 떠줘. 그렇지, 안 떴어요. 그냥 떠줘. 그렇지. 두 번에 벌써 일 강이에요. 떠줄 거니? 그렇지. 아니, 이거 뭐 이십 퍼센트 구라 아니야 이거? 이십 퍼센트 거짓말 같은데? 너무 잘 뜨는데? 어? 아니, 운이 다 열로 쏠렸나봐. 나 전설 다 개망해갖고. <laughs> 잠깐만. 나는 지금 육악세가 필요한데 이거 무슨 짓입니까? 근데 안 달릴 수 없잖아. <laughs> 미쳤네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이십 퍼센트 구란데 이거? 또? <laughs> 뭔데? 아니, 오면은 벌써 못 가져온 건데 또 뜨냐? 아이, 버그입니까? 이것은 버그입니까? 육이면 뭐야? 잠시만요. 이거 미쳤네 이거. 육이면 뭐야? 자리채 영혼석 상자? 이게 뭔데? 영혼석 필요 없어 나. 아, 이거, 이거야말로 나 진짜 필요 없는 템인데? 아씨. 아, 잘못했다 이거. 아, 오에서 끝냈어야 돼. 오만의 탑 이동 선택, 아, 다 필요 없는 건데 이거? 아니, 막상 필요 없는 애 거 왜 이렇게 잘 돼? 일단 두 장 남았는데 여기서 또 하나 뜨나? 아, 이거 옷 땄어. <laughs> 미쳤구만. 이거 버그입니까? 아이 깝샷. 아니 칠 됐어. 이거 뭐 땄어? 오! 뭐야! 오, 오만의 탑 이동 부적 선택 상자야. 와, 대박! 와, 진짜 필요없는 템 떴어. 아, 와, 와, 나오네요. 한마디 갈겨줘야죠. 좋은 건가요? 이거 부캐라 오만의 탑, 오만의 탑 평생 갈 일 없을 것 같은데 똥같은 아이템이 떠버렸네요. 차라리 상급 정령탄 만 개나 주지. 자, 이렇게 염장 한번 질러주고요. 자, 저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상급 좋 기분이 좋긴 한데 내가 필요가 없어 이게. 아, 일에서 십 층이면은 내가 갈 수 있는 층이 몇 층인데. 아니 뭐 나온다. 세상에 거지 같네. 떴는데. <laughs> 받아들이세요 여러분들, 받아들이세요. 자, 이거는 길드 창에도 한번 올려야 됩니다. 아, 부캐인데 이거 나왔어요. 유유. 오만의 탑 가본 적도 없는데. 흐엉 흐엉. 일 층, 이 층. 와, 근데 이거 몇 층 뜨냐? 와, 이거 선택이야? 대박. <laughs> 선택입니다. 이거 뭐 받아야 되냐? 아, 나 얘는 근데 오만 원 안 가니까 이거 각인이잖아. 아, 미쳤네. 와. 야, 일단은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우리 이제 무과금 캐릭터들은 다음 영상으로 가고요. 일단 제 거 결과는 이렇다고 말씀드리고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길로틴 오브는 레벨이 팔십입니다. 그럼 다들 득템 하시고요. 그럼 안녕.